유튜브에 폭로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만 특정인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기독교적 시각에서 찰스 다윈의 진화론을 비판해 보려고 합니다. 기독교 매체와 서적을 보면 창조론과 진화론을 비교하는 전문가들의 칼럼이나 논문 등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소 전문적인 용어로 해설돼서 유치원 때부터 일반인의 머릿속을 지배해온 이른바 진화론을 극복하기에는 역부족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 진화론을 완전히 털어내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먹고 사는데 문제가 있습니까? 당장은 그런 것 같지 않습니다만은 그 대신에 우리의 영이 말라갑니다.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영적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 바로 성경이 잘 믿어지지 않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창세기의 모든 기록들을 믿으십니까? 아니, 믿어지십니까? 모두 믿어지지 않는다면, 모두 믿지 않는다면 감동이 되는 신약의 몇몇 요절만 믿거나 적당하게 해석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죠. 그러나 성경은 필사되는 과정에서 오류가 있을 수는 있어도 최초의 원본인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오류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창세기에 기록된 것처럼 이 세상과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진화론은 창조에 대한 시각, 과학의 영역에서만 시각 차이를 만들지 않습니다. 여기 심각성이 있죠. 찰스 다윈이 종의 기원이라는 책을 써낸 이후에요. 이 논리는 다른 영역에 확산돼서 사회진화론, 진화 심리학, 진화 경제학 등 소위 진보나 좌파의 개념과 결합해왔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을 벗어난 진화의 개념을 따르면 성경을 부분이건 전부건 부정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 결과 고정불변의 진리가 있다는 보수적 흐름이 아니라 진리는 시대나 장소에 따라 변화할 수 있다는, 또 새로 발견될 수 있다는 진보의 흐름으로 가게 됩니다. 또 진보의 가장 극단적 아류인 공산주의, 사회주의, 좌파, 좌익 이론과 통하게 되죠. 실제로 마르크스는 공산주의 이론을 체계화하면서 다윈에게 강한 영감을 받습니다. 유인원이 인간으로 진화하듯이 자본주의는 공산주의로 진보해 간다는 것이죠. 결국 공산주의건 물을 한번 탄 사회주의건 한 번 더 탄 사회민주주의건 소위 진보적, 소위 좌파적 흐름은 성경적 진리의 대척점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진화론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일단 유치원 시절 읽는 공룡 그림책부터 이 진화론적 사고방식이 주입되기 시작하면 창조론은 우습게 느껴지는 일종의 세속적인 초벌구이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가짜 평등, 가짜 공정, 가짜 정의, 가짜 인권으로 회칠한 사회민주주의, 사회주의, 공산주의에 이어서 가장 악랄한 형태의 반성경 논리인 젠더주의까지 들어올 수 있는 길을 트게 되죠. 바로 이 길을 만드는 게 진화론입니다.
젠더주의 역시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로 창조해서 일남일녀의 결합을 한다는 성경의 진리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역시 남자, 여자 외에 다른 다양한 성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하죠. 진화론에서는 이 모든 게 가능해집니다. 실제로 LGBTQ, 레즈비언, 게이, bisexual, 트랜스젠더, 퀴어를 엑스맨처럼 진화한 인류의 모델로 설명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반면에 창조론을, 즉 성경의 진리를 확실히 믿게 된다면 동성애나 동성혼 등을 인정할 수 없게 됩니다. 물론 진화론자들은 진화라는 것이 이론이 아닌 팩트, 즉 진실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과 별개로 기독교인 중에도 진화라는 이른바 팩트, 진실은 따를 수밖에 없지 않느냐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과학이 밝혀낸 것들은요, 하나의 종 안의 진화, 이른바 소진화는 있을 수 있어도 종 간의 진화, 이른바 대진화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진화는 진화가 아니기 때문에 진화는 불가능하다는 것이 과학이 밝혀낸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우유를 유달리 많이 생산하는 소가 있고요, 털을 유달리 많이 생산하는 양이 있다고 할 때 진화론자들은 시간만 충분하다면 이 특이한 소, 이 특이한 양이 다른 종으로까지 변화할 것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지금껏 어떠한 과학적 통계도, 즉 팩트나 진실도 종의 장벽을 넘어선 대진화는 발견된 적이 없습니다. 즉 아무리 우유를 많이 생산하는 품종이 나온다고 해도 소는 여전히 소입니다. 양은 여전히 양인 것이죠. 양에서 소로, 원숭이에서 사람으로의 대진화는 관찰된 적이 없습니다. 이게 과학이고 통계고 사실입니다. 다윈 스스로도 종의 기원에서 종의 장벽을 뛰어넘는 대진화의 화석 증거가 없는 것이 자기 이론의 한계임을 인정하기도 했었죠. 이후에 대진화의 증거라고 몇몇 중간 화석이 제시된 적이 있습니다만 모두 거짓임이 드러났습니다. 그러다가 70년대 들어서는요, 돌연변이 이론이라는 것이 등장을 합니다. 종의 장벽을 뛰어넘는 대진화, 즉 작은 세포 하나가 원숭이가 되고 원숭이가 사람이 될 수 없다는 부인할 수 없는 팩트, 이 진실을 또다시 부인하기 위해서 돌연변이 이론이 나온 것이죠. 돌연변이 이론은 급격한 환경의 변화로 발생한 유전자의 돌연변이가 생명체의 종 분화를 급격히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이 돌연변이를 통해서 원숭이가 사람이 될 수가 있다, 양이 소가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나 돌연변이 역시 하나의 가설일 뿐입니다. 세포 하나가 원숭이가 되고 원숭이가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에 대한 증거가 되지는 않죠. 예컨대 하나의 작은 생명체에서 수많은 동물과 식물이 갈라져 나왔다는 증거로 제시되어 해켈의 배아 발생 그림, 시조새, 위론의 화석 등은 모두 진화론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조작된 증거임이 훗날 밝혀졌습니다. 게다가 과학적 통계에 따르면 돌연변이는 태생적인 질병이나 또는 태생적 약점으로 인해서 생육과 번성이 어렵습니다. 가령 평범한 수컷 원숭이와 암컷 원숭이 사이에게서 E.T. 같은 뛰어난 지능을 지닌 돌연변이가 태어났다고 해도 이 돌연변이가 계속 대를 이어갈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진화론의 가장 치명적 약점은 생명의 기원을 설명할 수 없다는 것이죠. 사람이 원숭이에게서 나오고 원숭이가 작은 유글레나에서 나왔다면 이 유글레나는 대체 누가 만들었다는 것입니까? 아무리 간단한 생명체라고 해도 1500개 정도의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무생물이 이런 복잡한 생물로 변화되는 것은 입증된 적이 없습니다. 이것이 진화론자들이 좋아하는 진짜 팩트, 진짜 진실입니다. 이러다 보니 이 생명의 기원이라는 진화론의 맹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창조론의 일부를 끌어오는 시도가 이루어지게 되죠. 이것이 이른바 유신진화론입니다. 요약하면 하나님이 첫 생명체를 만드셨지만 이후의 모든 과정은 진화라는 방법을 통해서 진행됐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자세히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것은 진화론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성경을 동원한 것일 뿐이죠. 즉 성경을 성경대로 믿지 않는 또 하나의 반성경 논리이자 진화론과 마찬가지로 입증되지 않은 추론에 불과합니다. 그런데요, 흥미로운 것은 창세기를 부정해서 신앙의 붕괴와 교회의 해체를 불러온 찰스 다윈이 실은 신학교 졸업생, 우리로 따지면 전도사였다는 것입니다. 1809년생인 다윈은 1825년 에딘버러 대학교 의대를 중퇴하고 1828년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신학을 전공했습니다. 이것이 그의 최종 학력이죠. 이후 그는 1831년 해군 측량선 비글호에 탑승해서 5년간 세계를 돌며 생물학을 연구합니다. 원래 부자였기 때문에 평생 연구에만 전념을 했고요. 그의 나이 50에 종의 기원을 출판합니다. 사실 다윈뿐 아니라 소련의 학살자인 스탈린도 사제를 꿈꾸며 트빌리시 신학교를 다녔던 인물이죠. 마르크스 역시 19살 때까지는 미션 스쿨을 다녔습니다. 고교 졸업 논문이 요한복음 15장 1, 4절에 따른 예수 안에서의 신앙 공동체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이처럼 기독교의 대적자들 언제나 기독교 안에서 나옵니다. 신학을 알아야 신앙을 부정할 수 있죠. 신학교 안에서 또 목사들 안에서 성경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나오는 것은 역사적인 경험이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목사건 아니건 그 전에 배웠던 세속적 이념과 천박한 감정이 그대로 남아있다면 자신의 욕심과 욕망을 정당화하는데 성경을 도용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사회주의는 물론 동성애 낙태까지 옹호를 하고 특정 지역 출신이라는 이유로 북한의 우상체제와 연합해온 목사들, 신학자, 신학생, 신학대학원생들 얼마나 한국에도 많습니까? 그런데 역사를 보면 이런 이들이 교회를 부수고 신앙을 짓밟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화론과 유신진화론을 포함해서 우리 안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이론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서져야 합니다. 기준이 되는 것이 바로 말씀입니다. 고린도서 10장 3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육체에 있어 행하나 육체대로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병기는 육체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라.
오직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을 파하는 강력이라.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니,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니, 하나님 주님의 강력으로 저희가 가지고 있던 모든 이론을 무너뜨려 주시고 하나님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려 주시어 모든 생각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사로잡혀 복종케 되게 하옵소서. 이 시대의 영적 전쟁이 육신에 속한 싸움이 아니요 나의 경험과 지식을 사용하는 것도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성경을 믿는 믿음에 근거하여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가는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다음 세대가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